좀 왜요? 아니요, 유튜브로 보셔도 되고, 유튜브 보시면 나중에 따뜻해지면 녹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감칠맛이 훨씬 더 많이 올라와요. 10% 할인해드리니까 그냥 가격 괜찮을 때 담아 드셔도 돼요. 고기도 있을 때 들어가세요. 저 10% 오늘 10% 제가 해드릴 거니까 다. 안녕하세요. 꽁블입니다. 저 이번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기획을 했는데, 지난번에는 사실 급하게 등 떠밀려서 했다면 이번에는 사실 진짜 제가 첫 번째로 기획을 한 게 맞아요. 그런데 욕심을 부려서 좀 너무 많은 업체들을 모았죠. 잠시.
부위가 어디예요? 어디? 어디 부위?
미국산이에요. 이거는 채끝이에요. 냉장에서 해동한 후에 소금 후추만 뿌린 후에 드시면은, 구워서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이게 가격이 얼마예요?
가격이 다 틀려요. 그람수가 다 달라서요. 이게 약간 좀 작은 거는 뭐 29,680원도 하고요.
예, 예.
저를 찾는 데가 너무 많아서 일단 빨리 할게요. 한 8, 9년 동안 마켓이나 이런 곳을 다니다가 혼자서 챙기기 힘든 그런 부분이 너무 많아서 제가 조금만 챙겨드리면 조금 수월할 것 같아서 일부러 이렇게 해봤는데 더 잘 홍보도 되고 판매가 좀 수월하게 잘 되면서 좋겠어서 이렇게 같이 한 거거든요. 이 솥밥기획 같은 경우는 이번에 가을 테마로 이제 해서 밀키트가 아닌, 밀키트는 그냥 정말 손 안 대고 이렇게 조리만 데우기만 하면 되잖아요. 이건 손질이 다 되어 있는 상품들이에요. 아니면 밀키트랑 어울려서 솥밥이랑 잘 어울리는 식자재들, 아니면 수입된 식자재들을 제가 선별해서 가지고 온 제품들이니까 믿고 구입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자체적으로 다 할인이 들어간 제품도 있고요. 고수 에센스라든가 깻잎 에센스처럼 독특한, 하지만 파인 다이닝에서만 즐길 수 있는 오일 추출물도 가지고 오셔서 스테이크랑 연말 연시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런 배려도 많이 해드렸고, 가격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오시면 협찬받은 식품들도 좀 있어서 드릴 거예요. 꼭 챙겨드릴 거니까 꼭 오세요. 서울 롯데백화점 본점, 명동 본점에서 11월 16일 목요일까지 해요. 마감 시간까지. 그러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정말 꼭 선보이고 싶었던 게 이런 후추 소스나 이런 에센스, 깻잎, 그 다음에 고수 에센스고요. 이건 사실은 뭐 아직 여기 온다고 만든 급하게 만든 티 안 나죠?
네.
정말 잘 만든 웰메이드예요. 정말 솜씨가 아주 훌륭하신 셰프 출신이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한국 최초로 지금 마루사야 코리아에서 대표님이 직접 나오셨는데요. 이렇게 직접 다시팩을 가지고 나오셨어요. 이거 항공으로 운송하신 거예요. 야채 다시도 있고요. 이쪽에 보면 이치방 다시, 그러니까 가츠오 다시가 있고요. 이게 네, 날치. 그런데 다 세 가지 다시인데 vegetarian들도 드실 수 있는 야채 다시와 그 다음에 우리 그냥 일반 분들이 드실 수 있는 날치 다시, 뭐 가츠오 다시 이런 것도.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해갖고 오신 거예요. 왜냐면 1인 가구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그래서 사실 영광상회처럼 이렇게 늘 이렇게 노력하시는 업체들이 있어서 정말 저는 되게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그냥 믹서기에 보풀하기처럼 갈아갖고 후레이크처럼 만드셔서 주먹밥 같은 거 만들어서 드시면 생선 싫어하는 아기들도 좋아할 거예요. 바다숲의 감태도 되게 유명한데요. 감태만큼이나 꼭 추천하는 제품이 이 보리새우예요. 이거 꼭 맛보시고 이거 튀겨서 솥밥 위에다가 이렇게 고명으로 얹으면 진짜 최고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아니요, 다시용으로 쓰기 너무 아까워요. 그냥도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제가 솥밥 재료뿐만이 아니라 삼발소스 재료로도 쓰잖아요. 그런 소스, 이거 제가 먹어본 새우 중에 제일 맛있어요. 건새우 중에. 이거 사셔서 새우깡으로 튀겨서 드시고 그 오일 버리지 마시고 솥밥 하실 때 그냥 쓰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캠핑 갈 때 이렇게 간장이랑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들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갖고 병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이게 솥밥주 재료예요. 솥밥에 꼭 들어가야 되는 재료. 참기름은 호불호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간장이 되게 중요한데 정말 깔끔하고 건강한 간장이라서 요번에 꼭 가져오셨으면 해요 라고 부탁드려서 가지고 왔어요. 홍선장에 바다담화라고 있어요. 멸치 육수 있는데 요번에 이렇게 멸치 육수가 이렇게 담겨 있어요. 아까는 다시팩이죠. 이거는 원액을 이렇게 추출해서 이렇게 냉동으로 구매하시면 이게 지금 약간 냉장 상태인데 이거 냉동으로 그냥 드시고 하시면 돼요. 물이랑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홍선장의 아빠 멸치. 저 예전에 제가 자숙 멸치랑 이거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정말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 살짝 볶아서 김밥 같은 거 안에다가 넣어도 너무 좋은데 냉동 손질 전복이고요. 이거는 18,000원이에요. 손질 하나도 안 해도 되시고 너무 편해요.
18,000원?
네, 이게 다 손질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전복하면 손질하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힘들고 저도 되게 좀 그렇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자숙 슬라이스인데 자숙 슬라이스는 더 싸요. 얘 솥밥 그냥 고명으로 해 드셔도 되고 버터에다가 볶아갖고 그냥 밥 위에 얹어서 드셔도 돼요. 중량도 꽤 넉넉하고요. 손질해서 너무 깨끗하고 좋죠.
요번에 행사에서 48,300원인데 33,900원이에요. 엄청 싸죠? 저희 냉동고에 맨날 있거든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뭐 쓴맛이나 그런 게 되게 적고요. 일단 색깔이 너무 예뻐요. 되게 신선하고 되게 예쁜데 이거 솥밥은 물론이고 버터구이나 간장구이, 데리야끼구이 요래저래 정말 잘 먹을 수 있어요. 저염 그리고 저온 숙성이에요. 장인들이 오랫동안 연구해서 개발한 그런 레시피 노하우를 바탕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훨씬 더 좋고, 저는 십몇 년 동안 정말 되게 자주 먹었던 제품이거든요. 요것도 너무 좋아요. 짜먹는 명태자라고 하는데 사실 요거하고 마요네즈 하나만 있으면 맛있는 애기들 간식하기 너무 좋죠. 김밥 같은 거 안에다가 넣으면 롤 만들 때 너무 좋지 않아요? 이따가 이제 솥밥으로 할 건데 버미큘라에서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서 정말 맛있어요. 삼 냄새도 되게 좋고 맛있어요. 고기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콩바님이랑 저랑 둘이서 같이 먹으면 한 끼로 딱 좋아요. 양이 정말 많아요. 2인분이에요. 이렇게 많이 주는 데 없어요. 가방도 정말 예쁘지 않아요? 그죠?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죠. 프리어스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소세지, 오스트리아 소세지. 진짜 요거 먹으면 딴 거 먹기 힘들어요. 나중에 또 베이컨 진짜 뭐 9만 얼마 비싸다고 안 사시는데 요거 안 사시면 후회합니다. 그냥 조금씩 잘라서 그러니까 포션해서 냉동 보관하시고 드시면 돼요. 요만큼씩 잘라서 냉동 보관하시고 잘라서 쓰시면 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진짜 제가 저번에 못 모르고 가격 모르고 이거 팍팍 쳐서 국물에다가 넣으면 안 돼요. 이거 맛이 너무 좋아요.
소금 중에 제일 명품 소금이에요.
감칠맛이 정말 정말 좋죠. 굉장히 오래가요. 이게 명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소금은 거의 하이엔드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국에서. 요거보다 맛있는 소금은 아직 못 봤어요. 한국에서. 진짜로.
그럼요. 그래서 HR.
두 개가 붙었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저도 따뜻한 거 좋아하는데.
네.
저번에 캠핑장 가져갔는데 이거 먹더니 이거 어디 거냐고 다들 난리가 난 거예요. 그냥 공구를 하고 싶다니까. 그래서 제가 엄청 많은 양을 이렇게 사거든요. 대표님이 나한테 전화 안 하고 왜 달라고 안 하고 왜 사 먹냐.
아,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래야지 이렇게 맘 놓고 오시라고 하죠. 아, 옆에 우리 이거 티셔츠, 이 티셔츠를 제작해 주시는 무스가든 굿사마리안들을 위한 천만금 소금이래요. 이따가 오세요.
여기 꽁블 커리. 근데 꽁블 커리도 있고요. 스티커도 붙었네.
요게 한 캔에 두 개, 두 팩 들어가 있어요.
이거 두 팩이에요. 두 팩이면 한 정말 15인분에서 20인분 가까이 만들 수 있어요. 이거 한 팩이어도 10인분 가까이 만들 수 있으니까 걱정 넉넉해요. 그리고 이런 호박 스프에 요거 조금 뿌리면 향이 훨씬 더, 풍미가 훨씬 더 좋아지니까 좋고, 보시면 호박. 이것도 한번 제가 시식해 볼게요. 오늘 스프 같아. 아, 스프지 이거. 아, 스프 같아. 이거 맛있는데? 오늘 누가 만드셨는지 더 맛있는데요?
제가 만들었어요.
오늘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중요해요. 이렇게 한 회사에서 이렇게 다양한 오일이 나오는 것도 사실 흔하지 않거든요. 한국에는 항상 보통 보면 그냥 뭉퉁길이 무슨 무슨 오일 해갖고 브랜드로 되게 화려한 병에 담아서 비싸게 팔리고 막 그러잖아요. 다양한 음식에 어울리게끔 취향껏 이렇게 드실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발사믹도 보통은 우리가 그냥 발사믹 하면 까만 진한 것만 생각했었죠. 이거는 정말 따라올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트러플도 굉장히 맛이 되게 좋아서 다 맛있는데 이게 품절됐다, 인기가 많아서 품절됐다가 자주 품절되는 것 같아요. 요 같은 회사에서 만든 와사비 펄이고요. 오시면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들, 그러니까 레시피들로 만든 샐러드나 이런 것들을 맛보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파티, 이제 연말 다가오니까 이거 많이 쟁이셔야 해요. 와사비 내라, 이거 진짜. 와사비는 생선류에 되게 잘 어울리고요. 얘는 비앙카는 뭐 이것저것 다 화이트 뭐 고기 다 잘 어울리고, 얘는 뭐 비스켓이나 크림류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로제는 절임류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엄청. 패키지도 되게 예쁘죠. 건강한 콩이에요. 그냥 뜨거운 물에 살짝 poaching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고요. 각종 샐러드나 아니면 후무스처럼 블렌더에 오일, 맛있는 오일과 갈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병아리콩 요거하고 트러플 오일 좀 넣어서 블렌딩해서 후무스, 트러플 향의 후무스 만들어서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이거 너무 좋아요. 아, 참, 이거 한번 사드시면 다른 거 못 드시는 거. 참치인데 아즈도마고 지금 이것도 세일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캔으로 3개 묶음이고 이건 병이에요. 작은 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정말 맛있어요. 이것도 제가 소스로 활용 많이 하죠. 그냥도 맛있어요. 그냥 먹으면 너무 팍팍 먹어서 소스로 활용해요, 저는. 엔초비는 국내 최고예요. 한국에 들어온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믿고 그냥 구입해서 쓰시면 돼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일단 오시면 10%는 기본 할인해 드릴 거예요. 고기는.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죠? 두께.
3cm에서 3.5cm 정도 두께요. 그러니까 많이 오세요. 아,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죠. 솥밥으로 이렇게 빨리 따뜻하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동선파악이랑 사실 하루 첫날이라 약간 어수선해서 제가 미처 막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 내일부터 오시면 솥밥 맛있게 따끈따끈하게 제가 준비해서 잘 기다리고 있을 테니 많이들 와주세요. 감사합니다.